아, 그리고 흔하게 잘 나오네요. 그러니까 큰 나무를 때려야지 좀 나온다. 작은 나무 아니고요. 큰 나무 때리면 큰가? 음. 이렇게 꿀이랑 같이 떨어지는 거, 그러니까 꿀이 떨어지면은 누에고치도 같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아까 그 고무나무 그거는 누에고치가 아예 안 나왔거든요? 그러니까 이게 좀 두께마다 그런 것도 있나 보다. 어, 좋은데? 쉽, 은, 좀 약간 쉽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? 생각보다? <laughs> 아, 이게 고무나무가 <laughs> 나오면 안 돼. 고무 열매. 이건 좀 안 좋은 것 같고. 이 나무 큰가? 별로 안 커 보이는데? 안 커, 안 커. 그냥 벌목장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여기 그때 흰 색깔 있었는데? 잘 나오네. 떨어질 게 없습니다. 이쪽이었나? 저쪽이었나? 저쪽인가? 무슨 새하얀 나무 같은 게 있어가지고. 없나? 아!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 뭐가 나올까, 이거? 이게 안 된다 그랬거든요? 헉! 된다. 잘 되네. 뭐야? 뭐가 나오는 거야? 철목? 오, 오, 단단한 나무가 그냥 나오는데요? 원래는 단단한 나무를 만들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, 어, 그냥 나오네. 좋은 재료가 많이 나오네요. <laughs> 업그레이드 하기 잘했다. 좋네. 아! 고무! 안 돼. 고무 안 돼. <laughs> 고무 나오는 나무는 안 돼. 이거 아까 쳤는데? 안 나오지, 그러면. 어디 보자. 이렇게 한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 요런 나무 있잖아. 요거나 저거. 그러니까 요, 요거, 저거. 저렇게 좀 큰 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나오지? 안 나오나? 어, 나오네, 나오네. 알겠어, 이제. <laughs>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?
오, 열세 개. 뭐야, 꼈어. <laughs> 저 뒤에 있는 저 초록색깔 풀? <laughs> 알로에 같이 생겼다. 됐고요. 어, 저기도 흰나무 있다. 어, 저 왜 이렇게 흰나무 많아? 응? 이거 왜 안 되지? 야, 안 차진다. 이상하네. 어, 왜 흰나무가 통으로 있는데요? 아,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다. 어, 왜 안 차... 어, 됐다. 근데 그 흰나무가 흔한 나무가 아닌 것 같아요. 그거 제가 여기서 그때 두 개밖에 못 봤거든요? 저쪽에 하나 있고, 그거 했죠? 그리고 하나 더 있거든요? 그걸 못 보긴 했는데, 아, 이거 기억이 안 난다. 어디 있는지. 아니, 이것도 아니, 어, 저기 있다! 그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였나? 철목. <gasps> 한 개씩밖에 안 나오는 나무네. 음, 이 정도면 됐나? 너무 딱 스무 개인 것 같기는 한데. 음, 오, 쟤 크다, 뒤에 나무. 요것만 하고 갈게요. 되게 커. <laughs> 차는 공, 곳이 없는데? <laughs> 못 차나 보다. <gasps> 저거 해야겠다, 저거. 뭐 이것도 안 돼? 왜 중간중간 안 되는 게 많지? 됐다. 갑시다. 스물여섯 개.
길이 어디지? <laughs> 어? <laughs> 아, 저쪽이구나. 음, 이쁘다. 누가 이렇게 세워놓는지 모르겠는데. 어? 디디를 타고 그곳으로 가시겠습니까? 십이 분을 소모합니다. 헉, 돈을 내지 않고 시간을 소모하네요? 좋은데? 해볼게요. 당연히. 오. <laughs> 아, 이미 만들어진 곳은 이렇게 타고 갈 수가 있구나. 이야, 좋은데? 나 이 집에 살기 잘했다. 바로 코앞이야. <gasps> 저는 이거 왠지 돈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만들었었어도 아, 이거 많이 못하겠다 생각했는데 뭐 시간이 소모하는 거는 어휴, 괜찮죠. 어차피 왔다 갔다 하면 당연히 시간 소모가 되는데. 히히, 좋다. 그러면 이거 이제 만들 수 있고요. 다섯 개라 그랬죠? 일곱 개 만들고 이거는 약으로 만들면 되고. 됐다. 아, 목화는 아까 내가 딱히 그건 아니네. 왜 얘네 다 쉬고 있지? 아니구나. 다 된 거였구나. 나 왜 안 하고 있나. 예! 이게 세 개째 아닌가요? 두 개째예요? 두 개째구나. 나 왜 세 개째인 줄 알았대? <laughs> 아, 저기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저기 다 내가 한 건 줄 알았나 보다. 다른 애가 있었나 보네. 아, 하, 아, 이거 누가 설치를 했었구나. 아, 그럼 이거 내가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 거구나. 음, 여긴 누가 이미 설치한 거네요. <laughs> 전 제가 자동으로 만들면 되는 줄 알고. 청동관 하나 더 만들어야 되고요. 어, 왜 안 되죠? 헉! 청동기가 없다고요? 청동기 모자르나? 안 돼. <laughs> 청동기. 저기 청동기.
그러면 아, 이거 천. 천이랑 단단한 나무판. 그리고 청동판. 에? 청동판도 들어가? 네 개나? 음, 너 모자라지? 그러면 더 만들어야겠다. 와, 청동게 진짜 많이 들어가네. 헉, 구리광석 모자라요. <laughs> 아, 구리광석 모자라. 이거 자고 난 다음에 그거 해야겠다. 캐러 가야겠어요. 그, 어, 잠깐만. 나무는? 아까 간판 하나 만들고 나무가, 잠깐 이상하다. 저거 이거 아까 만들었고. 아, 얘 유리였지. 아, 이제 유리 다, 어, 여기 있다. 세 개. 아, 세 개. 아, 바보야. 다섯 개라고. <laughs> 마음이 급해. 만 오천? 아, 골드가 부족하다고요? <gasps> 낚시해야겠네. <laughs> 돈이 없다니. 음. 어, 저기 불 켜졌다. 가로등. 짠. <laughs> 근데 확실히 해놓으니까 밝긴 밝더라고요. 이걸 딱 뗐더니 많이 어두운 것 같아서 해놓으니까 음, 밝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좀 비는 데가 있나? 여기 빈다. 아, 이거 나무판이구나. 얘는 어디다 쓰는 거지? 아이고. 하고 오늘은 여행객이 많네요. 자자.
뭐 온 거 없죠? 조용하네. 야! 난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<laughs> 했는데 연료 부족이라고요? <laughs> 아, 이럴 수가. 괜찮아. <laughs> 이거 만들고 설치하러 가면 되고요. 여기 보자. 오! 다 만들었다. 옷감. 왜 다 끝나 있지? 아, 아, 청동판. 저게 있어야 만들 수 있는 거지? 응? 응. 이거 되게 희한하게 자란다. 그리고 어휴, <gasps> 이게 뭐야. <laughs> 이제 주러 가면 되겠네요. 이건 누가 필요한 거야? 어? 퀘스트? 아, 이삭이구나. 그 할아버지 여기 있겠고, 어, 핑키. 선물이 없다. 물고기 안 주면 안 오지. <laughs> 여기 있나? 있다. 아침부터? <laughs> 할아버지 얼굴도 제대로 안 마주치고. 그리고 뭘 했더라? 아, 아까 그 물음표가 이삭이 맞았구나. 마샤의 택배. 되게 어중간하게 있네? 연구센터는 아직 다 안 됐으니까요. 마샤의 택배가 뭔지 가보자. 아, 잠깐만요. 상위에 의뢰 좀 하나 받고 내가 얼마나 올라왔는지 봐야겠다. 어, 잠깐만. 주말이잖아. 그거 하는데? 아, 뭐야. 나 이거 어제 못했어. 이거 했어야 됐는데, 점검. 뭐야. 그리고 왜 이거밖에 없어? <laughs> 아, 주말엔 없지. 헤이, 점검 못했다. 이거 해야지 좀. 뭘 많이 받거든요. 보상 같은 거? 아쉽다. <laughs> 이게 은근 재밌어서.
재밌어요, 이거. 아, 이거 명성도 올라갔었구나. 약간 틀린 그림 찾기 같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또 난이도가 쉬워가지고. 아, 빨리 찾으면 오히려 좀 <laughs> 이 초. <laughs> 아, 다 됐어요. <laughs> 다 했다. 내 명성은? 나 왜 삼이야? 아론! <laughs> 뭐죠? 쟤... 어? 나 이 등 아니었나? 전에? 어떻게 된 거지? 꿈 꿨나? <laughs> 어? 나 이 등 아니었나? 잠깐, 히긴스. 야, 어, 이상하네? 이 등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삼 등? 삼 등이었나? <laughs> 아, 삼 등이었... 아닌데. <laughs> 모르겠네. 그새 까먹었네요. 일단 저기 택배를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있는 건가? 아, 할머니였구나. <laughs> 할, 어? 마샤라 그랬는데?
Hello.
아, 마샤가 이, 여기 할머니한테 주는 건가?
Hello, dear.
안녕, 마샤한테 의뢰 부탁한 게 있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도 가져다 주질 않네.
Oh, I remember. I was waiting on an order from Martha, but it's getting a little late.
아, 마샤가 누굴까? 오, 시끄러. 마샤가 누구지? 음. 미용실 가서 머리 나을까요? <laughs> 사실 이 머리 이쁘긴 한데, 어... 바꿔볼까? 한번 미용실을 가볼게요. 얼굴도 바꿀 수 있으면 바꾸고 <laughs> 성형이, <laughs> 성형도 하고 머리도 하고. 이 시골에서의 성형이란. 마샤가 누구예요? 아,
Oh, welcome.
어서와.
Sophie is wondering about her order.
소피 할머니가 주문한 거 물어보고 싶다고 하던데.
Oh no, I totally forgot.
어머, 요즘 너무 바빠서 완전 까먹었어.
I've just been so busy lately.
에그타르트 넓게 달라고 했는데 지금 식재료도 다 떨어졌어.
She ordered eight fruit tarts. If I give you the recipe, could you make some and deliver them to her?
아니, 왜 니를 나한테. <laughs>
Sure thing.
Thank you so much. It's egg, milk, and some fruit.
음, 계란, 우유, 과일.
Any fruit will do.
아무, 아무 과일이나 된다고? 결국 내가 만들고. 이거 내 그거 늘어나나 보다. 저 만들어야 되는 거네?
계란, 우유, 과일. 계란은 있는데 우유는 없고. 과일? 내가 과일이 있나? 왠지 과일도 사야 할 것 같은데? 어? 잠시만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사고 그대로 팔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음... 온 김에 그 누구지? 알로! <laughs> 알로 만나러 가봐야지. 아니, 호감도를 줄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자꾸 없으니까. 어, 뭐야, 길이 이상한데? 나 왜 이렇게 가지? 알로한테 줄 게 없네. 음식이라도 줘야 되거든요? 근데 음식도 안 팔고 뭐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. 근데 생각보다 호감도가 쉽게 오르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얘 여기 없네. 호감도가 좀 쉽게 빨리 오르면 좋은데 생각보다 잘 안 오른다고 해야